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반년차 30대 초반 여자입니다. 얼마 전 개념 없는 남편과 시댁 식구 때문에 파혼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집은 정말로 형편이 어려웠습니다. 항상 땀에 젖어 고생하시던 아버지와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식당 일을 하시던 어머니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할 만큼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나중에서야 아버지는 동네 막힌 하수구들을 뚫으며 돈을 벌어오셨다는 사실을 알았네요. 행여 자식들 학교에서 놀림받을까 걱정되어 일부러 먼 동네까지 가서 일하셨다고요. 긴 고생 끝에 본인만의 노하우를 익히신 아버지는 본인의 회사를 세우셨습니다. 사실 아버지가 처음에 일을 시작하실 때만 해도 하수구 청소가 무슨 돈이 되겠냐며 여러 사람들한테 싫은 소리를 많이 들으셔대요. 그러나 다행히도 그 사업이 자리를 잘 잡게 되면서 지금 벌써 20년 넘게 하수구 청소업체를 운영하고 계시고요. 그렇다 보니 이제는 관공서들과의 정기적인 계약도 있고 제법 안정적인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은 아버지에게 직접 일을 배우고 싶다며 찾아오는 젊은 사람들도 더러 있더라고요. 그리고 현재 저는 서울 소재의 중견기업 인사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사실 공부를 더 해볼까 하는 생각도 있었기에 연애나 결혼에는 딱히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회사 내 선배가 자기 생각해서 소개팅 한 번만 나가달라고 사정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억지로 나가게 된 소개팅에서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된 거죠. 지금은 은퇴하신 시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다는 남편은 호감형 외모에 유쾌한 사람이었어요. 매사 긍정적으로 보고 너무 진지하게 빠지지 않는 남편과 있으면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를 만큼 즐거웠어요. 회사 생활로 지친 저에게 활력이 돼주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남편이 결혼하자고 했을 때도 걱정보다는 앞으로 얼마나 더 즐거울까 기대만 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얼마나 생각이 짧았던 건지 후회가 됩니다. 결혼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자연스레 시댁에도 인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전원주택에 살고 계신다던 시부모님이 실제로 거주하시는 곳은 다세대 연립주택이었고 반지하방을 쓰고 있었어요. 제가 당황한 기색을 숨기지 못하자 남편은 별일 아니라는 듯이 여기도 마당이 있으니 전원주택 아니겠어? 라고 말하며 웃어 보이더라고요. 주인집 마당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마당이 있고 자연을 느낄 수 있으니 그게 전원주택이랑 다를 게 뭐가 있냐는 논리였어요. 하지만 이미 시부모님이 제가 올 걸 알고 계시는 상황에 집이 말한 것과 다르다고 나갈 수도 없었어요. 어이가 없었지만 따질 새도 없이 시부모님을 만나게 되었네요. 시부모님 두 분 다 다행히 저를 굉장히 반겨주셨어요. 다만 제가 사간 과일 바구니를 보시더니 이런 거 말고 고기를 좀 사오지 그랬냐며 웃으시더라고요. 다음에는 꼭 한우로 사오라면서요. 마음이 편치는 않았지만 저도 그런 자리가 처음이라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고 대답했네요. 그 후에는 본격적인 호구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시모는 저에게 제 부모님이 어디서 뭘 하시는지, 제가 대학은 어딜 나왔는지 그런 걸 물어보셨어요. 저는 늘 그렇듯 그냥 작은 사업을 하신다고 말했지만 사업을 하신다는 말에 무슨 일을 하는 건지 계속해서 꼬치꼬치 캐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수구 청소를 주로 하신다니까 어머머, 아버지가 똥 푸는 일을 하냐면서 막 웃으시는 거예요. 저도 그때는 순간 화가 나서 표정 관리를 못했어요. 제 표정을 눈치챈 시모가 대번에 저한테 너는 뭐 별것도 아닌 걸로 예민하다면서 남편을 보며 예민한 애 비위 맞추느라 아들이 고생이 많겠다며 또 웃으시는 거예요.
남편도 덩달아서 그래서 자기가 살이 빠진다면서 저를 놀리는 게 아니겠어요. 그나마 다행히 시부가 적당히 하라면서 힘든 일 하시면 참 고생이 많으시겠네 라고 수습 아닌 수습을 하시더라고요. 결국 밥이 어디로 들어가는지도 모르게 먹고 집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둘이 인근 카페에 갔습니다. 도통 짜증이 가시질 않아서 죽겠는데 남편은 그것도 모르고 저한테 오늘 어땠냐며 묻더라고요. 제가 일단 왜 전원주택이라고 했냐고 묻자 남편이 아까 말했잖아라며 얼버무리려고 하더라고요. 마당에 나무 있고 꽃 있고 자연이 있으니까 전원주택이랑 다르게 뭐냐면서요. 제가 정말 그렇게 생각하냐고 묻자 자긴 정말 그런 뜻으로 말한 거지 속이려고 한 건 아니라면서 믿어달라고 하더라고요. 절로 한숨이 나오더라고요. 사실 저희 집도 어려운 시절에는 반지하에 살았기 때문에 반지하에 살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일단 알겠다고 했네요. 그리고 남편에게 나에 대해서 농담하는 건 괜찮지만 우리 부모님 직업을 비하하거나 하는 건 아무리 장난이더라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시모가 원래 성격이 진지하지 못하다면서 저더러 좀 이해하고 받아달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그때 좀 더 칼같이 선을 그었어야 했어요. 그 이후로 사실 결혼 준비를 하면서 조금씩 어긋나더라고요. 몇 번이고 이건 아닌데 하는 순간이 있기야 했지만 이미 직장에는 소개해준 선배 덕분에 제가 결혼한다고 소문이 파다한 상황이었고 저 또한 그런 소문을 무시할 만큼 성격이 강하지 못했기에 파혼은 생각지도 못했네요. 상견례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회사 근처에 있는 이름난 중식당을 예약했었어요. 약속 시간에서 15분이 지나 도착한 시부모님은 저희 부모님에게 늦어서 죄송하다는 말씀조차 안 하시더라고요. 기껏 하신다는 말씀이 식당이냐고 찾기도 어려운 데 있다면서 저더러 다음에는 1층에 찾기 쉬운 곳으로 고르라고 핀잔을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윽고 음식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코스 요리에 짜장면은 없었는데 시모가 워낙 좋아한다고 해서 특별히 짜장면도 같이 나오게 해드렸거든요. 짜장면이 나오자마자 시모가 대뜸 저희 아버지에게 사돈은 맨날 똥을 퍼대시니 이런 똥같이 생긴 음식들은 쳐다도 보기 싫지 않습니까? 하고 묻는 거예요. 그러면서 혼자 뭐가 그렇게 웃긴지 박장대소를 하더라고요. 저랑 저희 부모님은 순간 이게 무슨 소린가 벙쪄서 황당한 얼굴로 그런 시모를 쳐다봤고요. 시부는 시모한테 또 저런다며 한소리 하기는 했지만 말리지는 못했고 남편 역시 저희 아버지에게 원체 저희 어머니가 장난이 심하시다며 이해해달라고 가볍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괜히 이런 기분 나쁜 농담을 하려고 일부러 짜장면을 시키셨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은 음식하고는 상관없지요라고 하시며 최대한 의연한 모습을 보이셨지만 저 때문에 이런 수모를 겪으시는 것 같아서 제가 정말 눈물이 다 나더라고요. 제 눈물을 보시더니 시모는 저를 보면 너는 참 성격이 별나다. 그게 뭐라고 이렇게 유난이니? 너네 부모님이 키우느라 고생했겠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결국 서로 불편한 식사만 하고 별 이야기도 나누지 못한 채 흐지부지 상견례가 끝났습니다. 그날 저녁 당연히 저희 부모님은 저에게 결혼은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고 하셨죠. 하지만 남편이 찾아와 시모가 지나쳤다며 자기를 보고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아직 남편에 대한 사랑이 남아있었기에 저도 더 모질게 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시부모님 같은 경우 수입이 없으신 상황이었기 때문에 남편이 생활비를 보태드리고 있었어요. 저 역시 제 앞으로 남은 학자금 대출이 있었기 때문에 결혼한 이후로도 공동 생활자금을 마련해서 쓰고 그 외 부분은 서로 상관하지 않기로 했고요. 다만 결혼식 비용과 같이 살 집에 대해서는 반반씩 하기로 했었고요.
그런데 막상 살 집을 알아보기 시작하니 집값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게다가 제가 모은 돈 1억에 남편도 1억을 가져오겠다고 했으니 2억이 있었고 각자 직장에 있으니 대출받고 하면 얼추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남편이 갑자기 1억은 어려울 것 같다고 배째라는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자기가 말한 1억에는 지금 시부모님이 살고 계신 반지하 보증금이 포함된 거라면서요. 그럼 모시고 살아야 된다고요. 제가 결국 이 문제를 친정 부모님께 말씀드렸고 그러자 친정 아버지께서 그런 시부모님까지 모시고 어떻게 사냐면서 아버지가 도와줄 테니 그 보증금은 손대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이때 과감하게 결혼을 미루던지 했어야 했는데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결국 친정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서울 근교에 있는 정말 작은 아파트 하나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남편은 공동명의로 하자고 하더라고요. 빚이 있어야 열심히 살아가는 원동력이 된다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면서요. 능글능글하고 뻔뻔하게 나오는 남편의 모습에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아파트 계약을 저희 어머니 이름으로 해버렸어요. 어차피 남편이 보탠 돈은 4천만 원이 전부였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결혼식까지는 그럭저럭 순탄하게 흘러갔습니다. 남편이 작은 소소한 것들을 본인 마음대로 해석해서 지나치게 긍정적으로 미화한 것들이 있긴 했지만 저도 이미 적응할 만큼 적응한 상태여서 그러려니 했네요. 하지만 얼마 전 시모가 다시 한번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으셨네요. 얼마 전 저희 아버지 생신날 있었던 일입니다. 결혼 전에는 부모님 생신이면 제가 늘 식사를 준비했었는데 결혼하고 나니 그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온 가족이 밖에서 저녁 식사를 하기로 했죠. 남편한테도 퇴근하고 바로 식당으로 오라고 주소를 알려줬고요. 6시가 되고 제가 먼저 도착한 뒤 부모님도 오셔서요. 그런데 남편이 늦어지더라고요. 제가 어디냐고 전화를 걸자 남편이 시댁에 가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우리 아빠 생신인 거 잊었냐고 하자 지금 시댁에 뭐 일이 생겼다며 빨리 가봐야 할 것 같다고 저더러 잘 이야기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아버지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전하자 아버지가 그럼 너도 얼른 가보라며 저녁은 다음에 먹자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나오라는 이야기는 없었다고 괜찮다고 했지만 아버지는 새로 들어온 며느리가 시댁에 무슨 일이 있다는데 나몰라라 하는 건 경우가 없는 거라며 얼른 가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결국 저녁도 못 먹고 바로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택시를 타고 시댁으로 가고 있는데 남편에게 전화가 오더니 대뜸 지금 아버님이랑 같이 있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니 나 지금 어머님 댁으로 가고 있다고 하니까 저 말고 아버님이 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빠는 왜요? 라고 물었죠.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지금 주인집 내 하수구가 역류를 하고 난리가 나면서 시어머니 집에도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머님이 주인집에다가 사돈이 똥 푸는 회사를 한다고 자기가 지금 부르겠다며 걱정 말라고 큰 소리를 치셨대요. 그 이야기를 듣는데 얼마나 화가 머리 끝까지 나던지요. 제가 택시 안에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지금 제 정신으로 하는 소리냐고요. 그러자 남편은 가뜩이나 지금 반지하 전세 계약 기간이 얼마 안 남아서 시부모님이 어떻게든 주인집에 잘 보여야 되는 상황이라며 그러니까 저더러 시부모님 모시고 살기 싫으면 아버님하고 와서 빨리 하수구를 뚫으라는 거예요.
제가 아니 다른 사람 불러서 하면 되지 왜 우리 아빠를 찾냐고 소리소리를 지르니까 니네 아빠가 잘 뚫는다며라며 남편도 질세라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사돈한테 번번이 똥 푼다고 뭐라고 하는 것도 열받아 죽겠는데 장인 어른한테 니네 아빠라고 하는 남편의 싸가지를 보니 내가 미쳤다고 이런 인간이랑 결혼을 했나 싶더라고요. 저는 차를 돌려서 바로 저희 아파트로 향했습니다. 아파트에 도착해서 여행 가방을 꺼내 눈에 보이는 남편 짐이란 짐은 다 때려 넣었어요. 그리고는 다시 택시를 불러서 그 가방을 챙겨서 남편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도착하니까 시어머니는 저한테 가족끼리 돕고 사는 거지 똥 푸는 기술은 아껴서 남한테 쓰는 거냐며 비아냥거리더라고요. 남편도 장인어른을 다시 봤다는 개소리를 하더라고요. 저는 하수구 역류로 똥물이 가득한 시어머님 댁에다 남편 여행 가방을 내동댕이 쳐버렸어요. 그리고는 남편에게 이제 집에 들어오지 말라고 너 같은 자식이랑 안 산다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남편과 시부모님은 물론 작업하던 사람까지 눈이 동그래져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남편은 저한테 뭔 소리냐며 나가서 얘기하자고 하더라고요. 제가 어차피 너 아파트 계약할 때 꼴랑 4천만 원 보탠 게 다지 않냐면서 그거 내가 내일 당장 돌려줄 테니까 그거 먹고 떨어지라고 소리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리고는 현관문을 나서는데 시모랑 남편이 쫓아나와서는 제 뒤통수에다 대고 똥푸한테 똥 푼다고 한 게 잘못이냐 아니면 니네 아빠를 니네 아빠라고 해서 잘못이냐며 자기들이 무슨 틀린 말을 한 거냐고 저보고 속이 좁다며 어이가 없다고 큰 소리를 치더라고요. 순간 뺨이라도 한 대 쳐버릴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제 눈에 임시로 양동이로 퍼놓은 똥물이 보이대요. 저는 그 양동이를 들어서 그 모자에게 쏟아버렸습니다. 시모는 어푸어푸거리면서 비명을 지르고 남편은 저를 한 대 치기라도 할 듯이 손을 들어 올리더라고요. 저는 아직 제 손에 들려있던 그 양동이로 남편 머리통을 갈겨버렸습니다. 두 모자가 저를 미친 여자 보듯 쳐다보면서 서로에게 괜찮냐고 연신 물어대는 꼴을 보니 우습기만 하더라고요. 저를 고소하겠다고 고래고래 소리를 치기에 고소할 테면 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나도 너 그 4천만 원 안 주면 그만이라고요. 사실 4천만 원도 현금으로 받았기 때문에 솔직히 받은 적 없다고 배째라 하면 그만이니깐요. 그리고 일주일이 지났을 무렵 회사 선배가 저에게 혹시 무슨 일 있냐며 저를 떠보더라고요. 저는 더 이상 회사 사람들 눈치를 보기도 싫었고요. 그래서 그동안 있었던 일을 다 말해주면서 더 이상 그 남자랑 살고 싶지 않으니까 선배도 제 이야기 그쪽에 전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혼인신고도 하지 않았었기에 따로 이혼 절차 밟을 것도 없었고요. 얼마 뒤에 우연히 듣게 된 바로는 결국 반지하 재계약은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자꾸 반복되는 하수구 역류 때문에 주인집이 대대적으로 공사를 하기로 했대요. 저 역시 아파트 팔고 지금 친정부모님과 다시 같이 살기 시작했어요. 비록 결혼은 이렇게 끝이 났지만 덕분에 저는 할 말은 하고 살아야 한다는 좋은 교훈을 얻었습니다. 4천만 원도 아직 돌려주지 않았고요. 남편에게선 지금도 하루에 12번은 연락이 오는 것 같습니다. 하루는 잘못했다. 다음 날은 돈이라도 돌려달라. 또는 너무한다며 몇 번씩 저를 힘들게 하네요. 시모는 여전히 고소타령이고요. 제 마음이 좀 더 편해지면 그때 돈은 돌려줄까 싶네요. 저희 부모님이 했던 것처럼 힘을 합쳐서 가난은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근본부터 인성이 돼먹지 못한 사람들을 평생을 그렇게 살아온 사람들을 제가 무슨 수로 고쳐 쓰겠어요. 저한테 꼬리표 하나는 남겠지만 후회가 남지 않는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